오늘 오전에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. 하나님 어떤 그릇 쓰실까? 그 디모데서를 보면 금그릇, 은그릇, 나무그릇, 질그릇 나온다 그랬거든요. 여러분 솔직히 금그릇 있고 은그릇 있고 나무그릇 있고 질그릇 있고, 그 우리는 항상 항상 재료에 대한 욕심이 있으니까 그렇잖아요. 뭐 금수저, 흙수저 뭐 되고 싶은데요? 근데 물어볼게요. 그릇의 정체성이라는 게, 금으로 만든 그릇에 똥이 담겼다. 그 여기에서 누가 그걸 금그릇이라고 말할 건데, 밥그릇에 국을 넣으면 그 국그릇 되는 거거든요. 국그릇에 밥을 담으면 사람들이 상차림 앞에서 뭐라 그래요? 야, 저기는 밥그릇 좀 다오 그런단 말이에요. 내가 질그릇이라 상관없어요, 여러분. 나 같은 질그릇에 보배이신 하나님이 담기면 그게 보배 그릇인 거예요. 하나님은 잘난 사람 쓰시는 게 아니에요. 깨끗한 사람 쓰시는 거예요. 행복을 추구하기보다는 그분을 보여줄 수 있는 거룩을 추구하세요. 그래서 도전하세요. 그게 우리의 사명이에요.